십구 번 문제입니다. x가 삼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정의된 두 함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서로 다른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. 얘랑 얘랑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니까 얘랑 얘랑 연립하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얘랑 얘랑 연립하려고 생각해봤더니 이게 루트고 얘는 이차 함수네요. 그럼 연립해서 제곱을 하는 수 그냥 사, 순간 사 차 방정식이 됩니다. 끔찍해지죠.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 연립을 하는 게 일단 기본 풀이긴 한데 연립을 하지 말고 어? 이차 함수네? 루트 무리함수네? 그렇게 되는 순간 얘네들이 서로 역함수 관계가 아닐까를 고민해봐야 돼요. 역함수 관계가 아닐까를 고민하는 게 맞아요. 실제로 y는 이게 루트 이 엑스 마이너스 육 더하기 삼 역함수를 구해보면 x는 루트 이 와이 마이너스 육 더하기 삼 예, 빼기 해서 x 빼기 삼은 루트 이 와이 빼기 육이니까 양변 제곱하면 x 빼기 삼의 제곱은 이 와이 빼기 육이 되고 넘어가서 나눈 y는 이분의 일 x 빼기 삼의 제곱 더하기 삼이 됩니다. 자, 이거하고 얘하고 비교해보는 거예요. 이거 전개하면 얘가 나올지 생각해보세요. 딱 나오겠죠? 이분의 구 더하기 삼에서 이분의 십오도 나오고 기울 다 똑같아요. 그래서 실제로 얘가 얘하고 얘하고 서로 다른 두 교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라는 게 실제로 이렇게 이 차하고 무리함수 교점 찾아라 그럼 나오면은 역함수를 제일 먼저 고민해봐야, 의심해봐야 돼요. 역함수를 의심해봐야 돼요. 너희들이 이게 직접 막상 이 차하고 루트가 들어가 있는 걸 풀, 양변 제곱해서 풀어야 되는 그런 일은 고교 과정 내에서 통틀어서 거의 없어요. 아마 볼 일이 아예 없을 거라고 봐요. 볼 일이 없을 겁니다. 역함수가 아닌 경우 아예 또 다른 식으로 문제를 푸는 방법이 생길 거예요. 이건 볼 일이 없어요. 그냥 없다고 보는 게 맞아요. 얘 같은 경우는 그냥 gx 얘하고 뭐 둘 중에 뭘 해도 상관없습니다. 얘하고 y는 x하고의 교점을 찾으시는 게 돼요. 그러면 양변 이 곱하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십오하고 이 엑스하고 교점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더하기 십오는 제로니까 x가 삼하고 오 있습니다. 이게 삼 콤마 삼하고 이게 어차피 y는 x의 교점이니까 삼 콤마 삼이랑 오 콤마 오 사이의 거리 구하는 게 돼요. 답은 이 루트입니다.